오케이. 이야, 이야, 오케이, 이야, 우와, 다 줄 탔다.
오케이. 오케이. 와. 와, 완전 다. 와, 통통하다. 야, 우와, 씨, 뭐야. 형님, 그, 남들 안 쓰는 거 쓰는 거 같은데, 이상한데, 저거. 우와. 이야, 출격. 오, 옆에, 옆에도 있지? 야, 계속 하는데 지금 이동 안 된다. 저 옆에 낚싯대도 입질 받네. 오케이. 이야, 저. 오케이, 입질, 입질. 오, 이야. 이야. 이제 조기 철수할 수 있습니다, 곧. 집에 한, 힘든데 한 여섯 시에는 도착 안 하겠어요. 이 정도 속도로 잡으면요, 여섯 시에는 힘든데 도착할 수 있습니다. 조기 철수입니다, 그 정도면. 이게 사월달, 사월달, 오월달 오면요, 해가요, 여덟 시에 지거든요. 그러면요, 네 시에 나가서 여덟 시에 들어가면 낚시 시간이 한 사월 말쯤에 오면요, 한 여덟 시에 들어가면 됩니다. 요 땅으로 잡히면요, 한 여덟 시까지 하면요, 쿨러 넘쳐 흐르거든요. 오케이. 이야, 똥똥하다. 똥똥하다. 와, 저 어깨, 어깨 약간 달렸네. 저거지? 막 삼십 센티미터는 아니어도요, 저, 저 어깨 달려있잖아요. 손바닥보다 약간 작지만 어깨가 벌어져 있. 꽉 찼어요. 오케이. 이야. 이거 지금 여자분 고기 잡는 거 보이죠? 남자분들은 지금 수십 마리 잡고 있죠. 여자분이 저 정도 잡으면 남자분은 수십 마리 잡아제끼고 있어야 됩니다.
야, 야, 조기 철수해가지고 여섯 시에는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야, 희망이 보인다, 희망이. 미래가 밝습니다. 오케이, 야. 오케이. 오케이. 이야, 좋다, 좋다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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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, 이야. 이야. 네, 네. 네, 잠깐만요, 고마워요. 네, 그러세요. 금방. 어, 고, 고마워요. 고마워요. 자, 잠깐만요. 와, 이거 여자분 혼자 잡은 거잖아요. 와, 씨. 예? 와, 씨, 혼자 잡, 여자분 혼자 어떻게. 예? 조, 조심히 가요. 오늘 고생 많으셨어요. 어.